가 보면 좀 내 팀 있죠.
예. 들어갈까요? 다른 애 팀?
네.
어디로?
여기 두 명짜리?
오케이.
오. 아, 레벨업.
Hi. Hi.
어?
어, 뭐야, 왜 안 돌아? Hi. 우와. 미친 것 같아.
뭐지, 뭐지? 왜 안 되지?
다음 밤.
아, 됐구나.
산증 좀 이상한 할배로 안 해, 맨날.
의사예요, 의사.
의사래. 어차피 힐도 안 해줄 거면서.
오.
우와. 이거 어, 지금 얼마나 온 거예요, 여기? 애들 장난 아니야, 난이도가.
여기 십오 밤이에요.
우와. 애들 뛰는 속도 봐요, 좀비. 무서워. 어, 쟤 무서워. 렉도 좀 있는데?
난 없는데.
음, 제 화면을 보면 저는 엄청 렉 걸려요, 지금. 서버ping 뜨는데? 산증은 안 뜨는구나. 다운로드 받아서 그런가 봐요, 지금.
아,
서버ping 엄청 떠요.
what the fuck?
음. 쏘리. 음.
쟤네도 안 되나? 어, 서버핑 오지게 튀는데? 이거 안 되겠다.
안 돼요?
예, 나갔죠. 그냥 우리 둘이서 해야겠다.
<laughs> 디펜스.
저 방 만들었어요.
오케이. 음, 음, 아, 의사가 제 변태 같아 갖고 하는 거구나, 산증이.
에?
아니에요. 아무 말도 안 했어요. 벅스버니. 산증이 어디 있어요? 아. 벅스버니, 벅스버니. 오호! 벅스버니. 아, 산소찡 하면서 개로 보이는구나. 아, 제 화면 보여요? 벅스버니요?
예, 예, 예.
개꿀? 안 튀는구나. 아까 걔네가 해외 애들이고 그래갖고 거기다 내가 다운로드도 하고 그러니까 그 튄 것 같아요.
예.
체력이지.
랩업. 최전 찍어야지.
음, 박스바니.
뭐,
음, 강화 바리게이트.
그냥 다음 번.
어. 아, 걔네는 보니까 그 강화 바리, 바리게이트로 하고 포탑 위주로 해놨더라고요.
예, 포탑이 또 그, 아, 뭐지?
엄청 센 것 같던데, 포탑. 그렇게 샷건?
아니요, 아니요.
뭐 걸어놨어요, 걔네?
뭐라 그러지? 아, 라이플, 라이플.
음, 라이플.
어, 나중에는 전기 아니면 강화 까는 게 나을 것 같아요.
오케이.
딴 거. 할인은, 할인하는 거를 좀 사놓는 게 좋겠다.
그렇죠? 산만 그 자체. 음, 내가 볼 땐 둘 다 정신적으로 문제가 있어, 하는 거.
아니에요.
아니라고요?
아저씨만 그런 거예요.
<laughs> 같이 돌리고 있는 거 봤는데. <laughs>
<laughs> 아니, 아니, 아니야. 정상적인 사람이라면
네.
돌리고 싶지 않을 리가 없어.
정상인이라 사실 안 돌리고 싶어요.
자동 포탑.
음, 할인이에요, 지금?
여기다가,
배치를 하기 전에 주변을 하고 나서 배치하는 게 좋을 것 같은데.
그래요?
네. 다른 거를 배치를 해놓고 해야 될 것 같아요. 뽕뽕뽕뽕뽕뽕뽕뽕뽕. 이 벅스버니로 보니까 재밌네.
얘- 얘가 에스엠지인가? 얘가 에스엠지인가? 에스엠지 산, 산 거지?
오호호. 아, 아. 마이크 음성이 지 멋대로고. 잠깐만, 다운로드 멈춘 느낌?
그래요?
음, 다운로드 돌아가요? 핑 튈 수 있어요, 서버. 오라라라라. 이 봐봐. <laughs> 산소찡 제정신이 아니야. <laughs>
세상에.
괜찮아. 산소찡 변태인 건 다 알고 있으니까. 오, 다행이래.
다행이다. 알고 있어서.
<laughs> 응?
깔아, 깔아.
보니까 아까 걔네가 대각선으로 갈 수 있게끔 풀어놨더라고요.
아, 그래요?
예, 포탑을 꽤 보호하고.
어, 다 한 거 같은데, 그쵸?
예. 다 썼죠? 포탑에 총 달았어요?
네.
일단 포탑을 보아야 돼요. 포, 좀비들이 어쨌든 포탑을 때리니까
포탑을 지켜야죠.
포탑이 우리보다 화력이 좋아요. 관리만 잘해주면. 별거 아니구만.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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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구천 원.
확 비싸지는구나. 총을 달았어야 될 것 같은데. 이게 준비 준비 누르는 것도 되게 산만해. <laughs> 정신적으로 문제가 있어요.
전방향 방어.
전방위 방어가 되진 않는 것 같아요. 그렇죠? 이상하게 안 맞던데. 좀비도 맷집 세갖고. 왜 지금 눕니?
잠깐만.
음흠.
바리케이드 할인한다.
음흠.
깔아, 깔아. 다 깔았다. 백.
세상에. 투명은 도대체 효과가 뭐지? 모든 좀비가 나한테 오는데 투명해졌다는 건가?
좀비 같은 년.
아.
<laughs>
아하.
뭐가 아니에요. <laughs>
그럴 수도 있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음흠. 오케이. 바리케이트 할인 또 하고요.
어? 왜 돈이 없지?
네? 바리케이트 샀으니까.
세상에. 포탑을 더 사야 되지 않았을까요?
아, 그래요?
네. 오케이.
다음번에 사면 되죠.
내가 볼 땐 정신 나간 거야, 이게. <laughs>
그때는 총도 저격총을 사서 말고.
휠인드인가 이거? 대표님? 대표님 좀 세 보여. 오, 됐다. 야야야야, 됐다. 힐, 힐. 풀, 풀 피중? 덤벼봐. 내기거든? 룰루.
아, 포탑 할인한다.
음. 로켓 발사기?
로켓 런처? 세상에.
비싸겠죠, 근데? 탄약이 비싸네.
네.
음.
스나이퍼 라이플은 다음번에. 아, 권총이라도 달걸.
음.
가보죠.
이렇게 대각선 두는 게 훨씬 좋구나. 대각선 비우는 게.
그러게요.
효율이 좋아요. 음. 효율이 엄청 좋은데, 진짜? 효율이 너무 좋아.
음.
다 받았어요? 파이브.
아,
여기까지 와서 끄기 조금 애매하게 아까운.
죽을 때까지 해보죠.
오케이. 요요요요요요요요요요요요요. 오, 야.
돈, 내 돈.
뭘 못 나가? 아. 아, 중계 아직 갈고 있는 거 맞아, 이거? 두 명.
순식간인데?
음.
음흠.
포탑 깔고
음.
라이플 사서 탑재.
어.
하나 더 놓겠는데? 포탑 배치.
음흠.
구매 탑재. 다음 밤.
오케이. 산증이 카톡으로 나중에 보내준 것만 설치하면 되잖아요, 맵을.
네네네.
그거랑 한글 패치만.
네네네.
한글 패치를 나중에 설치하면 돼요?
네, 한글 패치를 나중에. 그거 깔면 한자 돼요.
아. 신맵 얘기하는 거예요?
네?
안 해본 맵?
아니요, 보내준 거는,
원래 하던 맵이죠.
예, 그 스펜서 저택이랑 그거. 그것도, 나 죽겠는데? 죽었다.
죽었다고 산증?
예.
벌써?
저기 오른쪽 위에 뭐 많은데. 어.
음흠.
음,
바리케이트 더 줘야 될 것 같은데?
그래요?
이렇게 틈새가 좀 있겠다 싶은데?
이쪽에도 좀.
음.
이거 한번 깔아볼까? 전기, 전기예요.
음. 그렇게 트라인에서 전기로 죽어놓고? <laughs>
그러게요. 이번에 전기 때문에 오지게 죽긴 했구나.
오케이. 포탑 할인이었는데?
하나 샀어요.
그래요?
근데 총은 탑재.
음. 나 뭐 아무것도 안 해도 될 것 같긴 한데?
그럴 리가.
좀비 뎁다 빠르다. 몇 번째 밤이에요, 이게?
지금? 어, 모르겠는데요. 근데 얘네 나오는 거 보니까 한 열 번째 정도 넘기지 않았을까?
음. 이게 진짜 꼼수구나, 이렇게 대각선 비우는 게.
진짜 개꼼수네.
음,
이쪽은 끝났고요. 음, 직진으로 막은 건 안 되고, 직선으로 막은 것들은 통과가 안 되고, 다 잡은 것 같은데요. 총을 사서 달아야 될 것 같아요.
그러게요.
테슬라 코일?
테슬라 달아볼까? <laughs>
탄약 있어요?
열 개만 사주고. 여기 스나이퍼 라이플 하나 달아줘야겠다. 여기도 권총인 것 같은데?
네, 거기 권총이에요.
근데 뭐 어쩔 수가 없다.
돈이 없어.
열네 번째네요.
뿌루루랄랄랄랄랄랄라. 난 좋아. 난 어, 잠깐! 오, 야야. 신나서 장난치다 죽을 뻔했죠? 죽을 뻔하진 않았구나. 라라라라라라라. 난 좋아. 뱀파이어네, 저게. 뱀파이어가 서티 Days of Night 느낌의 디자인이구나, 애들이. 어? 이렇게 순식간에 죽는다고?
어, 죽었어요?
예.
세상에.
딥 다 세요, 애들. 그냥 나가지 마요, 그 틈새에서. 바리케이트 부서짐. 빼요, 빼, 죽어! 다 뚫렸네.
아, 됐다.
그렇게 나가면 진짜 순식간에 죽어요. 피가 뚝딱 하더라고요. 맞으니까. 아까 엄청 많이 간 거였구나, 걔네 십오면.
어, 여기는 포탑이 다 잡아줬네.
그렇죠?
이거 좀
빠바바바바바밤. 음.
바리케이트 좀 쳐야겠다.
사이퍼 라이플이 탄약 엄청 먹었고요.
이쪽 바리케이드 다 터져갖고.
음. 음, 사장님이 알아서 잘할 거라 믿고.
빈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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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빈둥. 뿅뿅뿅뿅뿅, 호호. 음. 다음 밤?
이제 다음 판. 이번에 조심해야 돼요.
음, 십오 일.
생- 그 기지 지키는 게 목표가 아니라 생존이라서.
그렇죠.
무, 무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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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무적이다.
투명.
다 덤벼.
투명도 무적인 건가, 설마? 개념상?
아니요?
음, 음, 테슬라 코인을 먹었나? 나가 될 것 같아. 이속이 딸려서 안 나왔거든, 어차피.
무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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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무적.
어, 쟤 됐다 아프네. 왜 길이 안 바뀌지? 음, 무적 다 끝났고.
아이고, 갇혔어요. 죽겠다.
뒤에 뚫었는데. 오야.
쟤네만 잡으면 끝이다.
잡았쥬? 시체 여기다.
어.
아니.
이거
예?
바리케이트도 바리케이트인데
음흠.
포탑이 좋아요.
그쵸. 음, 일단 우리보다 잘 맞춰요.
세상에.
명확하게 깨달았어. 아, 나보다 에임이 좋구나. 역시 토르비온이 되는 게 정답이에요. 토르비욘. 음, 음, 스나이퍼 라이플 탄약 계속 모자란데? 왜 아무것도 안 하고 있어 봐야지. 우후.
벽이 얇아지기는 했어요, 지금.
예, 오른쪽 얇아졌죠?
저격총이 엄청 세. 한 방 할 때마다 좀비들이 부르르 쓰러져요. 어, 잠깐만.
음. 어,
저 사신 같은 놈 뭐지? 야, 넌 나올 게임을 착각한 것 같은데?
사진이에요.
쟤는 나올 게임을 착 죽었네? 에이, 뭐 별거 아니구나. 어, 이 데몬 뭐야? 얘네들이 나올 게임, 어, 죽을 것 같아.
벽 뚫렸다.
했지? 살아야 돼요?
죽었어요?
산증도 죽을 것 같은데?
갔다.
어, 살았다.
어?
나이스.
이걸 깨네.
음흠.
벽이 너무 얇은 것 같아, 지금.
이 스나이퍼 라이플이 탄약을 백 개 정도 써요. 하루 막을 때마다.
아, 진짜요?
예.
그럼 나머지 돈은 죄다 그거 사고.
그리고 목재 바리케이트 쪽으로 바꾸고 이백 발 사놓고 보면 될 것 같아. 우리가 그만큼 안 죽이면은
십칠 번까지 갔다.
음, 초조좀 훨씬 많이 오네. 아무것도 안 하고 싶은데 이 게임은 조금 졸려지고 있어. 너무 마음이 안심돼. 이제 스나이퍼 라이플 때문에 아, 시시해졌구나.
아니에요.
아니에요? 어차피 죽기 시작하면은 못 피한다는 걸 알잖아요?
네.
그걸 알기 때문에 마음이 아주 평온한 것 같아요. 나나나나나나나 야야야. 음, 죽은 것 같네.
어.
음흠.
지금 바리케이트는 이쪽에 조금 채우고.
탄약을 백오십 발 쐈어요, 이번에 스나이퍼 라이플.
어. 더 사야 돼요?
그렇죠.
저희 대신 일했다는 얘기예요. 백오십팔로도 택도 없을걸요?
아,
저기 잘 안 죽을수록 그만큼 얘네가 싸웠다는 얘기예요. 우리 대신 싸웠다는 얘기인데,
지금 총을 죄다 스나이퍼 라이플로 바꾸고 있는데 그 아이템 저기 먹을 때
그럼 탄약 더 모자라겠죠? 예.
아이템 먹으면 총알 주기도 하고 그러잖아요.
예. 이거 돌격소총이에요, 지금 총?
그것 때문에 총을 다 한 종류로 바꿔서
음, 음, 아무것도 안 해도 되겠지? 이거 전기톱 대고 있어야지. 와, 스나이퍼 라이플이 쩌네. 쪼잔, 쪼잔. 애들, 이게, 오우, 야.
우리는 총알값 벌어와야 돼요.
그렇죠? 루루루루루루루루. 우후후. 체력 부족.
아, 여기 뚫렸는데?
죽였다고요? 좀비 엄청 빠르네.
와, 미쳤나봐요, 이거.
이거 스나이퍼 라이플로도 안 된다고?
죽었어요.
죽었다고요? 오야.
아, 라이플 아까운데.
나나나나나나나나.
다 터지고 있어서.
나나나. 이거는 이 승리했지만 찝찝한 기분.
아, 라이플 세 개나 터졌다.
음. 갓댐.
비싼 건데, 이거.
르르르르르르르. 음흠. 바리케이트를 많이 사야겠네.
일단 두껍게 깔아야 돼요.
음흠. 선생님 그거 관리해요. 바리케이트 깔 테니까.
와, 탄약 열아홉 발밖에 안 남았구나.
그만큼 일을 하는 거라니까요. 저희가 못 죽이는 만큼 쟤네가. 이번 밤이 마지막 밤이 될 확률이 굉장히 높은데.
진짜.
지금대로면요. 완전 막았어요 이번엔. 아예 못 나가게.
음.
아니, 한쪽은 뚫어야 될 것 같은데 기분이. 두 쪽을 뚫어놔야 될 것 같아요 이제.
탄약 사백오십팔 발.
대각선으로. 택도 없어요. 어? 아, 돈이 없구나. 그래갖고,
택이 없는 게 아니라 돈이 없어요.
예. 그쵸.
거기 못 가고. 이거는 좀 뚫리기 좋은 건데, 지금 상태가.
다 썼다고?
음, 자. 대각선 쪽에서 최대한 막을 수 있는 만큼 막아야 될 것 같아요, 그렇지?
네.
오, 야! 죽을 것 같아요? 오, 야, 친구. 어, 회복이 왜 안 돼?
와,
오, 죽, 죽어요?
나무 바리케이드 이거
와, 말도 안 돼, 이거. 딜량. 죽었어요?
포탑에는 손 못 댄다.
<laughs> 마음이 아파. <laughs> 보다 부서질 때마다. 차라리 날 죽이라고.
어, 이거 안 되겠다. 포탑 다 터졌죠, 지금?
죽어요. 산소증도 죽어요.
어,
순식간에 죽어요, 저 상황에서.
열아홉 번째. 까비.
와, 오래 살았다.
그러게요.
오케이.